여러분, 살다 보면 정말 어려운 선택의 순간과 마주할 때가 있잖아요. 바로 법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내 소중한 가족을 지킬 것인가. 오늘 우리는 논어에 나오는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 하나를 통해서 이 딜레마를 한번 깊숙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나라의 법을 지키는 것, 그리고 아버지에 대한 인간적인 도리를 다하는 것. 이 두 가지 가치가 정면으로 충돌할 때 여러분은 과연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어요? 정답을 바로 내리기보다는 이 질문을 마음속에 품고 제 이야기를 한번 따라와 보시죠.
자, 이 모든 일은 섭공이라는 한 지방의 지도자가 당대 최고의 사상가였던 공자를 찾아오면서 시작됩니다. 그는 아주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자기가 생각하는 정의의 완벽한 사례가 있다면서 입을 열죠.
섭공이 말하는 곧은 사람, 그러니까 정의로운 사람은 바로 자기 아버지가 양을 훔친 걸 직접 나서서 고발한 아들입니다. 어떠세요? 지금 우리가 듣기에는 이게 바로 올바른 시민의 의무처럼 들리죠? 아무리 가족이라도 잘못한 건 잘못했다고 말하는 것, 어쩌면 당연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섭공의 관점은 아주 명확했던 겁니다. 진짜 정의, 진정한 곧음이라는 건 사적인 감정이나 관계에 흔들리지 않고 법의 원칙을 모두에게 똑같이 적용하는 것이다. 바로 이거죠.
그런데 말이죠. 공자는 늘 그렇듯이 정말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한마디를 툭 던집니다. 섭공이 굳게 믿고 있던 그 정의라는 개념 자체를 완전히 뒤흔들어 버리는 그런 대답이었어요.
와, 공자는 서로의 잘못을 감싸주고 숨겨주는 것, 바로 거기에 진짜 곧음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 말 지금 듣기에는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아니, 범죄를 덮어주라니? 이게 대체 무슨 말일까요? 우리는 이 수수께끼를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우리는 완전히 다른 두 세계를 마주하고 있는 겁니다. 한쪽은 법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다른 한쪽은 가족이라는 관계에 그 뿌리를 두고 있죠. 과연 공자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싶었던 걸까요?
좋습니다. 이제부터 이 문제의 핵심을 제대로 파헤쳐보죠. 공자의 생각 속으로 깊이 들어가려면요, 그가 썼던 숨겨주다 라는 뜻의 한자, 은 이라는 글자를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이 한자가 만들어진 걸 뜯어보면 정말 재미있는데요. 이건 그냥 무언가를 감추는 행위가 아니에요. 위급한 상황에서 너무나 소중한 무언가를 지키기 위해서 언덕 뒤로 황급히 몸을 피하는 그런 절박하고 본능적인 보호의 의미가 담겨 있는 거죠.
후대의 위대한 학자 주자는 공자의 말이 범죄를 옹호하는 게 절대 아니라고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그가 보기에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과 신뢰, 즉 천륜이야말로 법 이전에 존재하는 인간다움의 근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 단단한 기반 위에서 건강한 사회가 만들어진다고 본 거죠.
자, 이 생각은 단순히 가족 관계에만 머무는 게 아닙니다. 사실 이건 훨씬 더 넓은 동양 철학의 한 개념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거든요.
공자의 주장이 담고 있는 그 정신을 완벽하게 표현하는 사자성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교외별전입니다.
교외, 별전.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 문자로 기록된 딱딱한 규칙이나 교리보다 직관적인 이해, 마음과 마음의 소통이 더 중요하다는 사상입니다. 가장 중요한 진리는 때로 말이나 글을 넘어선다는 아주 깊은 의미를 담고 있어요. 바로 이 지점에서 모든 게 딱 맞아 떨어집니다. 공자가 말한 곧음은 사실 교외별전의 한 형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굳이 법 조항으로 일일이 기록할 필요가 없는 정의, 마음과 마음으로 느끼고 이해하는 그런 종류의 정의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 수천 년 전의 지혜가 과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짜 정의란 차가운 법조항을 기계적으로 적용하는 것을 넘어서 인간관계의 따뜻함까지 함께 고려할 때 비로소 완성된다는 걸 보여줍니다. 가장 기본적인 공동체인 가족 안의 신뢰가 무너진다면 그 위에 세워진 사회의 정의 또한 위태로울 수밖에 없다는 아주 깊은 통찰인 거죠.
자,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왔습니다. 법이라는 우리 사회의 약속과 차마 저버릴 수 없는 인간적인 도리. 그 사이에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진정한 곧음은 과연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여러분 각자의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